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하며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으실 것이미로다. 처녀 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러졌음이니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벽을 깨워 새날을 살게 하셨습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감사를 돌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어, 나중에 갈그미스에서 어, 이런 바벨론과 애굽의 전쟁이 벌어질 것인데, 에, 그 전쟁에서 바벨론이 확실하게 이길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어, 이 갈그미스 전투는요, 훗날 역사적으로 전사에 남을 만큼 아주 유명한 전쟁이에요. 이 갈그미스 전투의 세계사적 영향이 얼마나 컸는지 훗날 우리가 대왕이라고 부르는 알렉산더가 전투를 할 때, 진영 전술을 펼칠 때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의 군대의 전략을 배우기도 했고요. 그리고 로마 군대가 그 전략 전술을 시행할 때도 반드시 이 갈그미스 전투를 참고로 삼을 만큼 아주 유명한 그런 전쟁입니다. 어, 사십육 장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서 어, 이제 오십일 장까지요. 유다 주변 열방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첫 번째로 애굽에 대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이 여기 사십육 장에 주어지고 있는데, 어, 성경에 여러분 가장 많이 등장하는, 어, 외국 이방 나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애굽이지요. 애굽이에요. 유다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나라가 애굽이에요. 출애굽이라는 역사 자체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구속사적으로 상징적인데 애굽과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나라예요. 그런데 왜 이제 주변 나라들의 심판에 대해서 예언하면서 가장 먼저 애굽을 언급했을까요? 어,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 유다가 멸망당하면서까지도 그토록 의지하던 나라, 그리고 나라가 망한 다음에는 남유다의 백성들이 피난민이 돼서 옮겨가 이주해서 정착한 나라가 애굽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의지했던 나라가 애굽이지요. 가장 먼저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을 받는 나라가 애굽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의 것, 것들보다 어, 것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남유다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어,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문 일 절부터 어, 십이 절까지는 이제 갈그미스 전투가 있기 전에 나온 예언입니다. 갈그미스 전투를 경험한 그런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아직 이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나기 전이에요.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이제 북쪽 유프라데 강, 티그리스 강 유역에서 나라를 일으켰던 이 바벨론은 오늘날로 치면 이라크를 거쳐서 레바논을 거쳐서 이스라엘을 거쳐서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남하 정책이죠. 남진 정책이에요. 그런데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지중해 건너, 홍해 건너편에 사막으로 둘러싸여서 자기들 나름대로 아주 강대한 제국을 만들어서 맹주 노릇을 하고 있던 그런 나라예요. 북쪽에서부터 남진에서 내려오려고 하는 바벨론과 고대 중근동 지역에서 맹주 노릇을 하려고 하는 애굽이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주전 육백오 년에 이 예언이 일어나게 됐는데 그 이후에 예언대로 바벨론이 승리를 거두게 돼요. 그러면서 바벨론이 그전에는 떠오르는 강대국이었는데 애굽을 제압함으로 인해서 고대 중근동 지역, 더 나아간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이르기까지 명실상부한 제국이라고 불러도 될 만한 큰 나라, 제국을 이룰 수 있게 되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읽은 십이 절 이후, 즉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의 본토를 정말로 침략해 오는 거예요. 공격해 옵니다. 그러면서 애굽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어요. 이 예언의 말씀은 주전 오백육십팔 년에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은 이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마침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만큼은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바로 여기 사십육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성경 여기 사십육 장에 불과 스물여덟 절의 짧은 말씀 속에서 한 시대의 역사를, 역사적인 사건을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큰 역사적 흐름을 여기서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돼요. 그 가운데 첫 번째는 뭐냐면 국가의 흥망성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그렇게 애굽이 고대 중근동 지역의 맹주 노릇할 만큼 막강했지만 또 메소포타미아에서부터 남쪽으로 내려오는 바벨론 제국이 그렇게 막강했지만 보세요. 다 역사 속에서는 그냥 한번 흘러가고 말지 않습니까? 결국 나라가 흥하고 나라가 쇠하고 그러면서 다시 다른 나라가 떠오르고 하는 이 흥망성쇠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국력이 강한 나라일수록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하지요. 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나라의 통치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 불쌍해 보일 때가 많아요. 짧은 정권을 잡았다고 얼마나 교만합니까? 잠깐 권세 잡은 것이 마치 영원한 권세인 것처럼 그렇게 휘두르는 모습을 볼 때마다 혀를 차게 돼요. 하나님 앞에서 훗날 어떤 심판을 받으려고 저러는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지도자들이, 특히 나라가 잘 사는 나라의 지도자들일수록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요, 결국 우상이에요. 남유다 백성들이 남쪽 애굽으로 피난 갔다는 것은 그 남유다가 자기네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을 땅을 찾아간 것인데 하나님을 찾아가야지 왜 애굽을 찾아갑니까? 애굽이 그들에게는 우상이었던 거예요.
바벨론은 바벨론대로 자기네들이 제국을 얻고 땅을 얻고 정복지가 넓혀져 갈수록 힘 있는 것 같았지만 결국은 그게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이 우상, 그것 때문에 그 우상에 의지했던 사람들은 필연적으로 수치를 당하게끔 돼 있어요. 애굽이 그랬고 나중에 바벨론이 그랬고 바벨론 앞에 있던 앗수르가 그랬습니다. 훗날 나중에 페르시아가 그렇고요. 또 로마 제국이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생기면 그게 우상이 되고 그것 때문에 수치를 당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도 있잖아요. 알게 모르게 내가 만들어 놓은 형상, 우상이 있습니다. 그거 의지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수치를 당할 날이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이 여기 사십육 장에 짧게 나왔다고 그랬는데 비록 짧은 말씀 속에서지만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는 확실한 것은 뭐냐면 세 번째, 하나님은 역사와 만물의 주권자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참된 구원자가 되실 수 있고요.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참된 구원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성경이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무엇이 영생입니까? 우리가 백 년 넘게 인생을 살면 영생을 얻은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죽은 이후에도 내 이름이 남고 가문의 부와 명예와 권력이 남으면 영생입니까? 아닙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역사와 만물의 주권자는 내가 아니라, 권력자가 아니라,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 한 분뿐이라는 것을 고백하게끔 돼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자신을 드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우상으로 여겨서 과감하게 내버릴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역사와 모든 만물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놓을 수 있는 성도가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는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이 가는 길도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통치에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한국 교회를 통치해서 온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전 삶을, 나라의 전 운명을, 우리 가정의 전 삶을 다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백척간두의 위기 앞에 서 있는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혼돈의 시대 속에서 한국교회가 깨어, 우리 청북교회가 깨어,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통치해 주시도록 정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나라의 지도자들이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무릎으로 나라를 통치해 갈 수 있는 겸손한, 겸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들이 목회하며 겸손할 수 있게 하시고, 직장에서는 직장의 책임 맡은 이들이 겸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가정에서는 집안의 어른들, 가장들이 겸손하게 자신들의 가정과 가문을 이끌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뜻대로 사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성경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가는 길을 오직 주님만 아시기 때문에 주님의 주권에 우리를 맡긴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는 가족들을 위해, 우리 가족들의 일터를 위해, 특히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 인생의 방향을 위해 믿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고 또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의료진과 방역진들이 지치지 않고 이 수고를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